네, 안녕하세요. 오늘 메일 하나 받고 이 영상을 시작을 합니다. 육십 대 분께서 메일을 주셨어요. 어, 앱 개발을 하고 싶으시다고 하셨고요. 질문, 나이 먹고 할 수나 있을런지, 학원 수강을 따라갈 수 있을런지, 수료 후 앱이라도 하나 만들 수 있을런지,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오늘 그냥 바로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냥 바로 만드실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컴퓨터만 쓰실 수 있으면 되게끔 준비를 했으니까. 그리고 요즘 ChatGPT라는 아주 똘똘한 놈이 있어가지고 물어보시면 얼마든지 어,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따라 해보시고 끝까지 보시고 어, 자신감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안드로이드 앱 기준이고요. 자, 저는 아직까지 앱 개발이 여전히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어, frontend 앱 개발. Frontend 개발을 하시고자 하신 분들은 반드시 좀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 비즈니스들은 어, 앱을 반드시 좀 만들어서 어떤 식으로든 자기가 활용할 수 있는 측면의 앱은 필요하다. 가게를 하나 차린다 해도 앱은 필요한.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메가커피, 컴포즈커피 다 앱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더를 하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편리하게 유기적으로 돌아가는 걸 보면서 반드시 좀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여전히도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는 가장 쉽고 어, 좋은 방법이 앱이지 않을까. 자, 여기까지 하고 바로 진행해 볼게요. 어, 저도 이 영상을 위해서 제가 있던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뭐 자바 이런 걸 다 지웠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냥 처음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설치를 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받으셔야 되고요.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설치하시면 돼요. 앱 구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요 사이에 뭐가 있냐면 그 에이브이디라는 게 있어요. 조금 개념이 어렵지만 쉽게 말하면 컴퓨터 안에서 어, 안드로이드 폰이 하나 뜨는 거예요. 시뮬레이터라고도 하고, 여기서 이제 앱이 실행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샘플 앱을 어, 띄우는 것까지 어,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필수적인, 필수적인 개념, 안드로이드의 액티비티 플러스 그 화면을 만드는 레이아웃, 여기까지만 아셔도 어, 앱을 내가 직접 만들어 보는데 시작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다운받으려고 하거든요. 디벨로퍼 점 안드로이드 닷 컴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요거 첫 번째 거 실행해 봅니다. 첫 번째 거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다운로드 하기 요거를 약간 동의하고 다운로드를 누르겠습니다. 그럼 다운로드가 진행되고 있고요. 요 다운로드 진행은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왜냐면 다운로드는 다운로드 다 받으시면 돼요. 일단 다 받으시고, 어, 설치 화면으로, 어, 넘어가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설치 넥스트로 진행할게요.
이 안드로이드 Virtual Device가 제가 설명드렸던 에이브이디인데요. 이 컴퓨터 안에서 그 핸드폰이 하나 가상으로 뜨게 되는 어, 그 부분이고 요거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자, 기본 경로에 그냥 설치할게요. 자, 실행이 되었습니다. 최초로 실행이 되었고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설치 후에 처음 실행되면 프로젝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게끔 뜨는데요. New Project, New Project로 하시면 어, 안드로이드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일종의 template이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empty activity, 제가 activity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 activity가 기본적으로 화면 하나를 의미해요. 화면을 꾸민다기보다는 그 한 장의 화면을 activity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이렇게 버튼 하나가 생기면서 시작이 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밑에 탭이 형성이 되면서 시작될 수가 있고요. 어, 그런 식으로 자기가 조금 만들려고 하는 거랑 좀 유사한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개념입니다. 저는 그냥 간단하게 어, 이 동작을 좀 보기 위한 거니까 요 버튼 하나 있는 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름은 그냥 my application 하셔도 되고 본인이 원하시는 그 이름을 적으시면 됩니다. 이때 뭐 my my button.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이 패키지라고 해서 이렇게 이름이 생기고요. 그리고 어떤 특정 디렉토리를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데 보통은 설치된 데 밑에서 어, 디렉토리가 잡히니까 웬만하면 C나 D에 이 dev를 만드셔가지고 어, 하나 어, 폴더를 추가로 이렇게 생성되게끔 하시는 게 관리상 좋습니다. 꼭 dev가 아니어도 상관없고요. 디렉토리는 여기가 아니어도 어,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서 만드시면 되고 Kotlin으로 할 것이냐 어, 자바로 할 것이냐 언어이고요. Kotlin, 요즘 Kotlin으로 많이 쓰니까 Kotlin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minimum 에스디케이는 어, 얘가 최소한 어디부터 지원을 한다예요. 아주 옛날 거 폰은 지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예전 거를 선택하면 Jelly Bean부터 나오네요. Jelly Bean 아주 오래된 어, 폰이죠. 어, 요것은 안 되고 그 아까 얘기했 아까 처음에 떴던 요 정도로 어, 최소한으로 맞추겠다. 그러니까 이 아래 그 에이피아이들은 지원이 안 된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구십육 점 삼 퍼센트를 대략 커버할 수 있대요. 뭐 이 정도면 충분한 어, 범위죠. 자, 그리고 이제 Kotlin recommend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사실 처음으로 이제 진입하는 부분이라서 에스디케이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다운받게 돼 있어요. 좀 시간이 좀 필요하고요. 요것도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라서 조금 빠르게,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받으셔야 됩니다. cancel을 누르시면 안 되고요. 끝까지 진행되는 걸 보시고, 어, 다음 이 finish가 여기 생기면 finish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finish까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Finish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조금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자체는 이제 구동이 되면서 여러 가지 소스가 좀 보이실 거고, 밑에 Gradle이라는 제일 하단에 보시면, 여기 하단에 보시면 다운로드를 하고 있을 거예요. 좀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게, 어, 이제는 라이브러리 같은 것들을 자동으로 이렇게 가져오게 해서, 어, 이런 앱을 만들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면 되고요. 그레, Gradle이 완료될 때까지 좀, 어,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자, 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Gradle이 상당히 좀 시간이 걸리네요. 아무래도 다운로드 작업이다 보니까 시간이 걸리는 거고요. 여기까지 다 기다리셨다면 이제 소스가, 어, 왼쪽에 이제 펼쳐져야 되고요. 이게 아직 안 펼쳐진 분들은 좀 더 기다리시면 됩니다. 일단 Gradle이 이렇게 동작되고 있다라는 거는 아직까지, 어, 라이브러리들을 가지고 있는, 가지고는, 어, dependency라고도 하는 이 라이브러리를, 어, 가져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기다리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 어, 앱이 있고요. No Devices 그리고 실행 버튼이 있습니다. Run인데요. Run을 하면 지금 No Device라고 해서 device가 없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여기 가상 device가 하나 있거나 아니면 유에스비로 이때 연결을 하시면 이제 연결된 핸드폰에서 실행이 되게끔 할 수 있는데, 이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때는 이렇게 에러가 나오는데 뭐라고 나오냐면 No target device found. 그러니까 이, 이 프로그램을 실행할 어떠한 device도 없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여기서 가상 device를 하나 만들어줘야 됩니다. 요 과정이 하나 필요한 거고요. 그럼 가장 오른쪽에 요 Device Manager라고 있어요. 이 상단에 보면 device 화, 그 핸드폰 그림에 그 안드로이드 아이콘 있는 요거 Device Manager라고 얘를 실행해 보면요. Create Device가 있습니다. 여기서 단말을 하나 만들어 주는 거예요. 가상으로. 자, 가상으로 만드는데 어, 많이 쓰는 거, 어, 요거 하나 찍어서 만들어 볼게요.
이건 어떠한 단말로도 만들어도 되는데요. 보통은 지금 버전 최근 거로 하시는 게, 어, 좀 좋고요. 그 예전 걸로 하다 보면 그 사양이 아까 에이피케이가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 거 만들어 보고요. 지금 구동하려는 거는 이미 다운로드가 되어 있어요. 삼십일에 대해서는. 그래서 요거 그대로 바로 진행하면 됩니다. Next. 요게 만약에 없이 요렇게 돼 있으면 다운로드부터 받아야 돼요. 요걸 가지고. 그래서 S. 다운로드 이미 돼 있는 거예요. Next. 그리고 Finish 하면은 가상으로 device가 하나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고, 여기에 아까는 no device였는데 이제는, 어, 요게 하나 떠 있죠. 이 상태에서 이제 실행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얘도 Gradle을 시작을 하고 좀 시간이 걸리고요. 이 시간만 좀 기다리면 이제 실행되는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Launching on devices, device에서 이제 뜨죠. 어, 요게 화면이에요. 화면이고 지금 이게 가상 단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떠 있죠. 자, 요게 사실은 바로 뜬 거예요. 자, 요거를 조금 팝업으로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었던 걸 좀 뗐어요. 이 버튼 눌러가지고 뗐어요. 이렇게 하면 붙고 이렇게 하면 떨어집니다. 떼서 이렇게 본 거고요. 요 next를 눌렀을 때 이렇게 second fragment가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 누르면 이렇게 버튼이 하나 동작되게끔 했습니다. 좀 키워서 볼게요. 자, 이렇게 누르니까 이거를 토스트 메시지라고 하는데 이렇게 뜨게 되는. 그러니까 뭐 단순한 앱이긴 하죠. 지금 샘플을 가지고 구동을 한 거니까. 어, 이거가 조금씩 바뀌고 내가 원하는 기능들을 추가하게 되는 것이 결국은 앱 개발이에요. 그래서 이 실행하는 것까지 이렇게 보신 거고요. 어, 요때 이제 기본적인 뼈대가 되는 소스 설명 잠깐 드릴게요. 자, 방금 이게 떴던 화면에, 어, 화면 레이아웃, 그러니까 화면을 그려준 화면이 지금 여기에 있어요. 자, 앱에 manifest가 있고 자바가 있고 알이에스가 있어요. 알이에스라는 게 resource고요. Resource라는 것이 화면, 뭐 파일, 뭐 이런 것들이 resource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 상태를 말하고요. 자, 여기서 화면 배치 같은 걸 합니다. 텍스트도 붙일 수 있고 버튼도 붙일 수 있고 여기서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림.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자바는 실제 그 버튼들이 눌렸을 때 동작을 처리해 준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는 자바. 그래서 자바 프로그램을 공부하는 것이 요때 좀 도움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는 화면을 만들었고요. 자, 여기서 보면은 한번 버튼 눌린 곳만 한번 볼게요.
자, 매니, main activity, 그러니까 화면을 구성하는 소스고요. 화면 구성 소스에서 버튼이 눌렸을 때 어떻게 하라. 요게 여기에서 보면은, 자, 버튼 눌렀을 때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Replace with your own action 이라고 했죠. 요게 어디 있냐면 replace with your own action 요 메시지를 띄운 거잖아요. 자, 여기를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반영시키려면 다시 실행을 해야 돼요. 멈췄다가 stop 했다가 어, 실행. 자, 그러면 이 시뮬레이터에서도 실제 앱이 꺼졌다가 다시 뜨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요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테스트가 잘 되나 볼게요. 기술노트 with 알렉 이렇게 나오죠. 바뀐 것이 보여지죠. 그러니까 여기 이런 토스트 메시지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고, 자, 조금 더 힌트를 드리자면 어, 이 소스를 그대로 올려서 어, 챗지피티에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챗지피티에게 어, 이 소스를 그대로 올리고 아래 소스에서 버튼이 눌렸을 때 팝업이 뜨게 수정해줘 라고 바꿨거든요. 그러면 이 소스를 그대로 제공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걸 카피해 가지고 여기에 아까 그 소스 자리에 그대로 어, 붙여넣기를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실행을 바로 해보겠습니다. 해볼게요. 저도 처음이라서 두둥. 어, 팝업 제목 테스트가 잘 되나 볼게요. 기술노트 with 알렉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본인이 바꾸고 싶고 만들고 싶은 거를 자꾸 넣으면 되는 거고요. 화면을 바꾸고 싶다 하면은 아까 레이아웃, 레이아웃에 있는 요, 여기 화면 위치의 소스를 가져다가 어, 여기 또 한번 해볼게요. 이왕 한 거. 자, 버튼을 뭐 세 개 만들어줘 해보겠습니다. 자, 버튼을 추가해줘 해서 소스가 나왔고요. 근데 아마 지금 두 개로 인식한 것 같아요. 뭐 그거는 다시 정정하면 됩니다. 자, 버튼을 추가한 거를 넣었어요. 그거를 그대로 카피해 붙여넣기 했고요. 저장하고 바로 그냥 멈췄다가 실행. 버튼이 하나 정도 추가될 것 같네요. 두 번째 버튼. 근데 요거는 이제 정정하면 돼요. 계속 내가 어, 이게 아니야 그러면서 어, 이렇게 해줘, 이렇게 저, 저렇게 해줘 그러다 보면 조금 더 어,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버튼이 하나 추가됐죠. 예, 버튼이 추가됐습니다.
아, 아직 동작되는 기능 없는데 여기에 만약 이걸 눌렀을 때 뭐 다른 주소를 알려, 주소를 적는다든지 지도로 바뀐다든지 하는 것들을 다시 요청을 해서 받을 수가 있죠. 이 두 군데 소스, 특히 이 레이아웃 쪽에서 화면, 그리고 이 자바 쪽에서 소스를 수정하면서 만들 수가 있고요. 사실 이렇게만 해보셔도 샘플 앱을 만들고 나의 프로토타입 만드는 것은 어느 정도 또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ChatGPT가 있기 때문에 바로 가능할 수 있게 이렇게 했고, 제가 조금 더 자세한 영상은 제가 인프런에 올린 강좌가 있으니까 그거 더 깊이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참조하시면 되고요. 이 정도로도 충분히 해보실 수가 있으니 한번 끝까지 한번 도전해 보시고, 어, 좋은 앱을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